인력 thank you. 와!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와, 달려들어. 대항제국 클레임 포기. 배상금. 배상금 노리고 오는 애들이야. 배상금 노리고 오는 애들 다 줄 순 없지. 맛집도 아니고. 맛집도 돈 받아야죠. 비싸게 받아야죠. 씨, 언제까지 맛집으로 살 거야? 아, 근데 너무 멀다. 내려가기가. 십일 점 육. 엘리자베스 여왕님이네. 경탐공, 아, 공 다 찍었네요. 경탐공학 십오 레벨. 우리랑 일 레벨 차이인데. 음, 사기가 있어가지고 조금 후달리겠다. 일 렙 차이인데 사기가 하나 차이. 조금 후달릴 수 있어요. 맨파워 받아야겠네. 이십오 특. 자, 개종했고 카톨릭 빨리 개종시켜야겠어. 종교 찍어야겠어요. 지금 카톨릭 땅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안정적으로 아메리카를 다 지배하려면은 연간 이자. 빚이 많았는데 이자가 많이 줄겠네요. <laughs> 칠 특합. 이백십삼 특합 배상금. 근데 우리 배상금이 세단 말이야, 우리가. 왜냐면 수입이 많아가지고 배상금이 세요. 배상금도 아까워. 뭐 일, 이 특합 뭐 이러면은 그냥 화이트 피스 할 텐데 배상금도 만만치 않아가지고. 오 점 구 퍼센트 수용했고요. 빨리 어여 내려와.
병력도 우리보다 적은 게. 와, 씨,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우리를, 그치? 화나죠? 어제 잠을 못 잤어, 화나서. <laughs> 제가 잠을 못 잤습니다. 나를 우습게 보고 말이야. 우리를 우습게 보고 말이야. 오케이, 포커스. 음... 또 이쪽에 드랍하려나? 와, 지휘관인데 좋네. 유럽 탐험. 유럽을 관음하러 갑시다. 자, 야노스의 우리 식민지가 완성됐고, 잉카에 붙이고 싶은데? 바로 보낼게요. 잉카랜데 우리가 잉카죠? <laughs> 잉카가 아니고 아즈텍에 붙입시다. 얘들 전쟁 목표가 쿠스코 지역 점령이라 공성만 안 당하면 어, 우리가 잉글랜드 땅을 못 뜯으려나? 섬 같은 거 뜯을 수 있겠죠? 가능하면. 도망간다 얘들 와서. 신탁가 예언. 음, 위신. 아, 위신 오밖에 안 됐어. 실패했네요. 신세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자신의 조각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다듬을 수 없을 정도로 내구성이 강해서 모든 규정은 돌 중에 가장 오래된, 오래 오랫동안 튀기겠습니다. 수세기 동안 인도만이 전 세계에서 다이아몬드 근원지로 알려져 있으며 그중에서 잘 보관되었던 몇몇 광산에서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아프리카에서 발견됐죠. 또, 여기 남미라고 나왔는데 아프리카도 많죠. 남미 대륙에서 많은 양의 다이아몬드 만들어내면서 어? 저 뭘, 무슨, 무슨 이득이 있었지? 다이아몬드 이득이 궁금하다. 보석이 이번에 세-, 생겨가지고. 음, 다이아가, 다이아몬드가 없고. 어, 음, 이벤트인가요, 그냥? 다이아몬드 무슨 효과였어? <laughs> 너무 그냥 넘겨버려가지고 못 봤다. 어, 이렇게 도망가. 야, 거기 있어봐봐. 싸우자!
쫓아가자. 저 아저씨 불쌍하겠는데? 만 삼천이 내렸는데 <laughs> 마구마구 쫓아오고 있어. 병력 뒤 뒤에서. <laughs> 어, 금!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십 올라갔죠? 성직자? 와, 터지겠는데? 칠십육. 음... 마구마구 쫓아오고 있어요. 성직자 영역. 뭐가 자꾸 죽는 거지? 뭐가 이케이가 자꾸 죽는데? 성직자 팔십 터졌어요? 오케이. 잠깐만, 이거 어, 천육백삼 년에 십오 퍼센트 까지는 게 있으니까 그때까지 안 터지겠죠? 뭐가 자꾸 죽는 거지? 아, 내가 지나가면서 죽이는 건가? 지나가면서 죽이는 건가 보다. 어씨, 여기 왔네. 십이 퍼센트. 대출갱신. 야, 애국자셨네요. 어, 잡았다. 이거 되게 센데? <laughs> 칠 케이 남았어. 우와, 우와, 애국자야. <laughs> 이게, 이게 애국자죠? 아, 야, 도망가지마. 왼파가 떨어져. 아이씨. 아, 진짜, 씨. 돌아버리겠네. 정상은. 자, 십삼 퍼센트. 얘들은 깜짝 놀랐죠. 여기 에이티엠으로, 에이티엠으로 소문났는데 생각보다 저항이 거세니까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얘가 쫓아가야겠다. 하나. 이제 하나로 상대가 될 거야. 땅을 뜯을 순 없나?
뭐 진짜 터지려면 모르는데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도 내렸네. 음, 십사 퍼센트. 수송선이 몇 척 있나가 중요합니다. 사십 척? 사만까지 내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음. 어? Why? 나올 점수가 아닌데? 나와버렸네. 괜찮아요. 다음에, 어, 다음이 아니고 지금, 아, 육천육백 년에 먹으면 됩니다. 같이. 리오데 페르타로 들어갔네요. 아... 사령관 다이. 육군 사기. 음, 음, 얘들은 그거 안 되나 보다. 탐험하는 거. 일곱 도시 추적, 그쵸? 수도가 식민지 나라에 있으면 일곱 도시 추적이 안 된다고 나와있네. 음, 베라과스 사십이 칸. 자, 위에 내려온 거 막으러 가야죠. 밑에 하나만 있을게요. 근데 원래 이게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돼서 점수가 바로 화이트 피스는 안 되고. 아, 좀 따로 나눠 써가라. 이씨, 터지겠다. 보급 제한 있잖아. 코어 만들었고. 시대관이 오 점 칠 퍼센트. 음, 우리 원주민이라 안 되네. 우리는 탐험하면 안 돼. <laughs> 하나는 여기 카엔.
어씨, 맨파워가 우리끼리 비벼가지고 다 날라갔어. 어, 분화했어요? 와, 분화도 하는구나. 천육백이 년, 아, 천육백 년 이월 페루에 있는 후아이나 푸티나 화산이 분화했습니다. 와인과 곡물 무역을 붕괴시켰다. 안 돼! 화산 무서워. 어, 포토시가 또, 또 하락. 포토시 또 하락. 또 고갈. 역경기술 향상. 일로 와, 이씨. 어이, 너무 도, 도망 잘 간다, 얘들. 투팍이 간다! 덤벼라. 아, 설마 지겠어? 와이씨, 질 뻔했어. <laughs> 자, 경제, 월별 자치도 변화. 규율 이 점 오. 병정 자체가 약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너무 약하지 않아? 이거 왜 이렇게 약하지? 하, 너무 약하잖아. 병력을 나눠줄 못하겠네, 무서워서. 수대간 페널티 오십 퍼센트. 아, 썸네일 보고 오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위험군도 맞아. 위험군도 좀 뭔가 포인트를 써가지고 병력을 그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 원주민 착취. 일례로 이제 크루세이더 킹즈 같은 경우는 지방 그 영지 다시 다스리는 애들이 뽑기도 하거든요. 네, 뽑기도 해가지고 그게 일종의 위험군이 되는데, 세금 무역이 생겼네. 세금 무역은 어디 생겼죠? 런던. 아씨, 영국 놈들 좋겠다잉.
여기다 리오데프라타로 들어갔어요. 다행입니다. 개이득입니다. 음... 코코아 인력 보충 속도 오십 퍼센트. 음, 페루, 페루 남부에서 분화했대요. 다시 구 점. 어, 어디가 딸 수 있는 데가 있나? 십 점을, 십 점을 넘고 한번 보죠. 섬 같은 거 먹을 수 있어요. 요새가 없으니까. 근데 이젠 대륙에 있는 거는 요새를 먹어야 돼서 우리가 먹기가 힘들고. 이거 왜 일로 안 들어가지? 땅 피고 있으면 들어갈 텐데. 신기하다. 음, 십일 점. 항복을 하다니. 보자 보자 보자. 먹을 수 있는 데를 보자. 카로, 상하, 세라리온, 포클랜드, 케이프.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 먹으면 좋은데 아프리카를 먹는 방향으로 가자. 왜냐면 아프리카를 먹으면 바로 인도로 갈 수 있거든요. 아, 프랑스가 또 만료됐네. 또 우리 때리겠지? 왜 안 들어가죠? 야, 이런 버그가 참 있어요. 네. 음. 음.
곡물 해안 하나만 더 하면? 배상금? 배상금 얼마나 주려나? 천칠백 원? 파나마 완성? 얘도, 아, 지금 딴 데 때려야 돼서 잠깐만. 음, 곡물 해안, 곡물 해안까지만 먹을까? 곡물 상하 갈라파고스. 야, 성직자 터지겠다. 잠깐만. 어... 육 퍼센트를 까면 되는데. 사 퍼센트 까고 삼 퍼센트 까고 됐슈. 그리고 우리 배를 어... 우선은 수송선이 스물네 척, 리오데프라타 때리러 갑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빠밤빰빰.
해군 보급품, 식민주의 정전 명분, 아프리카. <laughs> 무역회사로 바꿔야겠죠? <laughs> 금 있나? 석, 설마? 아, 노예가 있네. 야씨, 노예가 노, 흑인 노예를, 우리가 흑인 노예를 불리는 거예요? 아, 인플레이션 진짜 지금 매치 잠깐만 영 점 이삼씩 올라가고 있어. 영 점 일을 줄이고 있는데도, 와, 대박인데 이거? 너무 심한데? 장난 아니다. 도망가지 마요. 자, 아레, 아레키파. 그 다음에 기내는 황무지네. 못하네. 음... 카라카스. 전쟁 선포. 아라카, 아리카 지역 점령으로 갈게요. 다 잡았고, 개종하고, 우루과이 수도 따고, 부르주아들의 특권을 연구하다. 외교력 감소하겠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인력 사백이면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초반인데. 아, 우리 초반이 아니죠? <laughs> 논 시간이 많아서 그렇지. 아, 시대간이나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 뭐, 세계무역은 뭐 금방 퍼질 테고.
수송선을 이- 수송선이 있어야 이동하는데. 음, 육십이. 음, 바로 완성 안 되겠죠? 잉카 다음에 모르겠어요. 러시아 한번 해볼까요? 월드컵 특집으로. 또 만들어주잖아요, 포르투갈이. <laughs> 어, 식민지 전쟁이 패치돼가, 패치됐는지 제가 기억했을 때는 그때부터는 이제 본국이 안 와가지고 되게 편해졌어요. 상환, 연장, 연장, 연장. 어, 성직자 줄었죠? 아씨. 사 퍼센트 올려주는 데만 올리면 되겠다. 좀 더. 금은 안 되고. 금은 안 되고. 아, 사가 제일 많구나. 금은 안 되지. 일 퍼센트가 남는데. 똥땅이 없을까? 다 개발도 우리가 땅에 많이 투자해가지고. 아, 여기 똥땅. 칠십이야. 그래도 칠십이야. 어, 칠 년에 또 사라지고. 신세계 송가하면 영역 십오 얻으면 터지죠. 안 되죠. 플루트, 아씨, 플루트가 여기 나오냐? <laughs> 유럽 탐험하고 있습니다. 어, 덴마크. 러시아 월드컵 특집으로 러시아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니, 내가 배를 태웠는데 배를 왜 안 타는 거는 무슨, 무슨 의도가 있는 거지? 아이, 제대로 돌아가, 돌아가는 게 없네, 게임이. 자동 수송이 돼야 되는데. 음, 공성된 상황에도 올라가나요? 올라가네. 놔둡시다. 네. 제대로 작동하는 게 없네요. <laughs> 오, 오이야 포키 지역 점령. 병력이 꽤 많은데? 보석. 십육 테크.
준홍예님이 큐튜브 구독하셨습니다.
준영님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따다따다따다따다따. 나나나나나.